안녕하세요. 오늘은 오토데스크사의 Fusion 360을 다운받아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autodesk.co.kr 혹은 오토데스크사의 .com으로 들어가셔서요. 스크롤을 제일 아래로 내리시면 학생용 무료 소프트웨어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 화면처럼요. 그걸 클릭하시면 autodesk.com으로 영문으로 들어가시니까 여러분들이 편하게 보실 때는 구글 크롬 엔진에서 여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자동으로 이 페이지를 번역하시겠습니까? 라는 게 뜨거나 페이지에서 마우스 우클릭하셔서 한글로 번역하기를 해서 보시면 좋아요. 그러면 학생 교육자 및 교육기관을 위해서 3년 동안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 다운로드가 가능하실 거예요. 왼쪽으로 보시면 Fusion 360이 한글로 번역이 되면 지금 사세요라고 나오는데 그냥 Get it now 라고 해서 지금 가지라는 뜻일 거예요. 사라는 뜻일 수도 있겠지만, 자, 그걸 클릭하시면 계정을 먼저 만들라고 나오죠. 여러분이 로그인 계정을 하나 만드시고, 오토데스크사에서는 마야나 맥스 같이 다양하고 좋은 프로그램을 학생용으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을 주니까요. 한번 계정을 만들어 두시면 여러 가지로 쓸모가 있을 겁니다. 특히 캐드 같은 경우에는 정말 쓸모가 다양하겠죠. 국가에서 기능사 자격증 하는 고지가 나온 걸 보니까 캐드를 언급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Fusion 360이 아니라 캐드를 사용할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될지는 제가 확실하게 한번 물어보고 답변이 오는 대로 공지를 다시 하겠습니다. 자, 거기서 계정을 만드시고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돼요. 구매를 하실 경우에는 저처럼 저기 구매 내역이 나오겠지만 여러분이 다운받으시는 거는 학생용이라서 그냥 다운로드가 실행이 되고 컴퓨터에 깔릴 때 네네네로 해주시면 될 거예요. 제가 구매를 했는데도 위에 보시면 Education License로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문의를 해봤는데요. 그게 깔려있는 모든 오토데스크사의 프로그램을 학생용 무료 버전을 전부 다 지운 다음에 구매한 걸로 새로 깔아야 된다고 하는데, 저는 마야나 다른 오토데스크사의 프로그램을 몇 개 쓰고 있어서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역시 수업용으로 올리기 위해서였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만 쓰기 위해서 다른 무료 라이센스 버전을 다 지울 수가 없어서 그냥 저는 깔려있는 대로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매는 확실히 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렇게 해서 Fusion 360이 깔린 다음에는요, 기본적인 설정을 해줘야 돼요. 프로그램 우측 위에 보시면 기본적인 설정을 하는 곳이 나와요. Preference. 그러면 일단 Z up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여러분이 3D 프로그램을 해보셨다면 위를 향하는 축은 Y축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3D 프린터기는 Z축이 위로 올라가는 모터를 뜻하거든요. 그래서 Z축으로 하셔야 출력이 원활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펜이나 줌 같이 마우스 컨트롤을 하는 것에 있어서 SolidWorks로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화면 아래쪽에 있죠. 이거를 본인들이 쓰시던 프로그램이 있다면 그걸로 하시는 게 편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게 되면 제가 수업을 할 때 마우스로 클릭해서 이렇게 저렇게 하세요 라고 했을 때 조금씩 한 발짝씩 늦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SolidWorks로 해서 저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대부분의 분들이 까시는 데까지는 별 문제가 없으셨으리라 생각해요. 마우스 컨트롤은 스크롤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위아래로 문질러 주시면 view를 저렇게 바꾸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박스 모양의 마우스를 왼쪽 클릭해서 움직이시면 저렇게 view를 바꾸실 수 있어요. 박스랑 같은 각도에서 움직일 수 있고요. 너무 뒤집어졌다 싶을 때는 그 집 모양 보이시죠? 그거를 누르시면 다시 그 45도 각도의 기본적인 view로 넘어가니까, Fusion 360은 굉장히 공학적인 수치를 나타내는 정말 뭔가 엔지니어들이 사용하는 그런 제품을 만드는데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거는 저도 지금 배우면서 하는 중이라 어린이부터 처음 접하는 성인분들까지 바로바로 따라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저는 3D 출력물이 완성이 된 모델링에 대해서만 수업을 올리고 있어요. 제가 만든 기본 모델링도 같이 올려볼 테니까 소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상업용이 아닌 경우에는 갖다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다음 편에서 첫 번째 수업인 반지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